안녕하세요. 이번에 중앙대학교 기계공학부 합격한 아름매스 9기 박새별입니다. 저는 편입 재수를 했어서 총 2년간의 편입 준비를 했습니다. 수능 때 잘 보면은, 모의고사 잘 보면은 수학은 3등급, 보통 그냥 4, 5등급 정도 하는, 그냥 못하는 아이였고, 영어는 잘했어서 수능 때 영어 1등급 나왔었습니다. 8기였던 언니가 저에게 아름쌤 선생님을 책과 함께 추천해 주시면서 인연이 시작되었는데, 아름 선생님이 가진 장점은 제가 재수를 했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이 느낄 수 있었어요. 전에 다녔던 학원은 뭔가 굉장히 무조건 암기해, 암기해, 편입수학의 100%는 암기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셔서 아, 진짜 그렇게만 생각을 하고 외웠는데 이게 어느 상황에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잘 몰랐거든요. 하지만 아름 선생님께서는 정확하게 원리를 이해를 시켜주시고 실전에서 헷갈리지 않고 정확하게 적용을 시켰기 때문에 제가 이 점이 가장 좋은 선생님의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우선 수학에 훨씬 비중을 많이 뒀어요. 왜냐면 스스로 영어 베이스가 있는 편이라고 생각을 해서 부족한 수학을 메꿔야겠다 생각을 했고, 커리 그대로 따라가면서 공부를 했는데, 여기서 인강생의 장점이 나오면은 다변수 강의 16강을 2주 만에 끝냈어요. 매일 하나씩, 어떤 날은 두 개씩 들으면서. 그리고 셋째 주에 다변수 복습을 해요. 그리고 넷째 주에는 미적분을 먼저 들었잖아요. 그렇게 미적분 복습을 해서 한 달에 다변수 2회독하고 미적분 2회독까지 하고, 이게 저는 인강생이어서 가능한 방법이었다 생각을 하거든요. 영어는 3월에서 4월까지는 인강을 들으면서 이론 수업을 주로 했고요. 그 다음부터는 그냥 단어만 외웠어요. 계속. 당일 복습 같은 경우는 수업을 듣고 나서 개념을 백지에 적었어요. 그래서 혼자서 리마인드 시키고, 안 된다, 그럼 뭔가 비었다 이러면 다시 돌아가서 보고, 그런 다음에 기와펜, 문방구에서 기와펜을 산 다음에 그걸로 교재에다 문제를 풀었어요. 그리고 나서 익힘책 풀고, 그 다음에 3월에는 뭣도 모르고 1200제 도전을 했었는데, 호되게 당하고 나서 1200제는 방학 7, 8월 그때, 방학 기간 그때 했었어요. 그래서 누적 복습 같은 경우는 적어도 한 달 안에는 무조건 그 과목을 다시 볼 수 있게끔 했고, 누적 복습은 틀린 문제 위주로 돌렸어요. 양이 좀 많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필수 예제랑 틀린 문제, 그 다음에 개념 정리하고 그렇게 했어요.
참 사람마다 다른데 자신이 학창시절 때 노트 정리를 해서 개념 정리를 해야 된다 하는 사람이면은 하는 게 나은데 저는 솔직히 안 했거든요. 대신에 노트 정리 말고 시험장 가서 볼 종이를 만든다는 생각으로 두 장 내에 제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만들었어요. 솔직히 노트 다 들고 가면 보기가 번거롭잖아요. 아무리 줄여도. 그래서 그냥 두 장 안에 특히 잘 틀리는 유형, 아 이건 여기서 이렇게 해야 돼, 뭐 공식 이렇게 다 적어서 계속 시험장 가서도 실제로 그것만 봤어요. 제가 편입수학 하면서 두 번 좌절했어요. 첫 번째는 맥클로린 급수 나올 때. 참 지금 생각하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처음으로 눈이 현혹되는 엄청 화려한 그렇게 나오잖아요. 이걸 이해시켜 주시는데 선생님은 제가 그거를 몸이 막 거부하고 그때 좀 좌절했는데 그냥 아 모르겠다 외우고 보자 해서 극복을 했고, 두 번째 좌절은 선형대수 때 멘붕을 정말 많이 했는데 일단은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기본서를 인강 안 듣고 혼자서 읽었어요. 저는 인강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 여기서 <laughs> 갑자기 또 나오는데 혼자서 그 되새김질을 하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인강으로 주시는 정보도 너무 감사한데 그걸 혼자서 소화하고 정리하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 생각을 해서 선형대수는 그게 좀 부족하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계속 혼자서 정리만 했어요. 그냥 안 되면은 문제 풀고 그것도 안 되면은 계속 해설지 많이 참고하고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뭔가 안 될 때. 자기 합리화를 시키면서 변명할 구실을 만들었어요. 막, 아, 나 오늘 과제 있으니까 오늘 공부 못할 것 같은데? 나 오늘 수업 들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자꾸만 도망을 쳤고, 그리고 두 번째는 편입수학이라는 과목을 외우면 되는 거겠지? 라고 알려주셨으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자꾸 외우려고만 드니까 어떻게 적용을 시켜야 되고 어떻게 푸는 방법을 몰랐던 거예요. 공식을 외울 줄만 알지. 그래서 가장 큰 실패 요인이 아니었나, 그 두 가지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선생님께서 11월에 전화 상담을 했었어요. 그때 막 제가 진짜 별거 말 <laughs> 안 해드렸는데 그거 기억해 주시고 막 라강에서 새별이니? 새별이니? 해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그때 아름쌤이 너 정도 수학 실력이면 영어 해라 그러셨거든요. 아름 선생님이 하는 말씀을 다 모르니까 선생님 말씀 꼭 잘 들으세요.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편입 공부할 때 이 생각하면서 했어요. 우리가 다 똑같은 선생님 밑에서 똑같은 시간을 들이면서 공부를 했는데 누군가는 실패를 하고 누군가는 목표했던 학교를 가고, 근데 제가 실패를 하는 입장이 됐었잖아요, 저번에는. 그래서 이번에는 그게 너무 되기가 싫었어서 진짜 그냥 했어요. 그냥 시키는 대로 하고 열심히 하고, 그리고 가장 편입수학에서 중요한 거는 회독이라고 생각해요. 새로운 거를 푸는 것보다 계속해서 풀었던 거를 다시 풀면서 생각지 못했던 것에 대한 시야를 확장시키고, 내가 전에는 풀었는데 이번에 안 풀린다. 그런 문제점이 또 생긴 거잖아요. 그렇게 해결해 나가면서 공부를 하셔야 실력이 많이 늡니다. <laughs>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만약에 수학 올인으로 마음을 결정하셨다면 다른 거 세지 말고 진짜 <laughs> 수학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기본서 7회독까지만 세고 안 셌고, 그 다음에 2달 동안 1200제 5번 돌렸거든요. 진짜 힘들었어요. 진짜 힘들었고, 익힘책도 2번 돌렸고, 목표가 중앙대였어서 영화 안 보니까 <laughs> 중앙대 서성한중 기출 7개년 3번 풀었고, 근데 진짜 힘들었거든요. 되더라고요. 될 수 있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 보통 김영희 전국 모의고사 6월, 10월, 11월 이렇게 3번 보잖아요. 저 6월에 56%였어요, 수학. 근데 10월에 10% 찍고 11월에 3% 찍었거든요. 선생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수학 실력이 어느 순간 정점을 찍는다. 근데 전 그게 이해가 안 갔거든요. 대체 그 어느 순간이 언제야? 난 체감할 수가 없어 했는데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와요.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 날부터 갑자기 잘 풀리고, 성적이 쉬운 시험지든 어려운 시험지든 점수가 일정해지고, 그때가 오면은 안정화가 되고 고점을 찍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때가 오시면 조금 그래도 긴장은 풀지 말고 끝까지 힘내셔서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